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화폐를 사랑하시는 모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영상은 1000원짜리 지폐가 되겠습니다. 1000원짜리 지폐가 좋은 기호번호를 좀 골라보려고 이렇게 영상에 올려드립니다. 오늘 제가 그 한국은행에 갔더니 계획은 그냥 열 묶음, 요것이 이제 열 묶음을 100만원을 생각하고 갔더니 1인당 요거 두 묶음 20만원 뿐이 안 바꿔줘요. 그래 어떻게 뭐 더 안 바꿔주니 우리 두 내고 가서 네 묶음 40만원을 바꿔봤습니다. 그래서 좋은 번호, 좋은 기호 번호를 찾기는 좀 힘들 거예요. 왜냐면 최소한 1000장 이상은 돼야 그래도 거기서 한번 레이더 좋은 번호라도 하나 찾아보겠는데 이거 뭐 400장 뿐이다 됩니까? 그래서 이왕 찾아왔으니까 한번 여러분 앞에 이제 좋은 기호 번호를 근본적인 이름을 알려드리고 몇 말씀 드려서 이렇게 영상에 올려보려고 합니다. 돈은 보통 이게 찾아보니까 레이더면 앞에 순번이나 그 뒤에 순번이 같은 것 같은 레이더라고 합니다. 421 앞에 뒤에도 421 그런 걸 갖다 이제 앞이나 뒤나 같은 번이면 그 레이더라는데 1차에 그 팔린 걸 보니까 이제 신권이 아니에요. 돈 자체가 다릅니다. 그건 몇 차에 나온 건지 그거까지 모르는데 15만 4천 원까지 나와서 15만 4천 원. 레이더 지금 말씀드린 그런 레이더 그 노트라 그래. 레이더 노트라 그런 그 기호 좋은 걸 찾았는데 레이더 노트 한 장에 1,000원 한 장이 되겠습니다. 1,000원 한 장에 15만 4천 원까지 나왔네요. 예, 근데 2차, 3차에 보면서 보니까 요 레이더 한 장 서울 가서 그레이딩, 아니 서울이냐 참, 미국 가서 그레이딩 그 68등급 받아온 곳은 67이 참 67이 9만 한 5천 원 나왔네. 9만 한 5천 원. 그것도 이제 기호는 레이더 이제 기호를 레이더 기호에 미국 가서 그레이딩 맞아온 곳이 67등급에 9만 한 5천 원 나옵니다. 66등급은 7만 한 5천 원 나오네요. 등급이 66이 되고 66짜리는 7만 5천 원, 67은 9만 한 5천 원 나옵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제 좋은 번호가 있으면은 요걸 한번 말씀드려봐야겠는데, 기본에 그 지폐 그 기호 번호가 이름이 있습니다. 이름이 solid note라고 하면은 같은 자가 7자리가 되잖아요. 같은 자, 1짜리가 이제 7개면은 solid note라고 합니다. 그런데 요건 1짜리가 이제 5개에다 40인데 준 solid라고 하는 것은 요 2자가 없어지고 요 아까워요. 요거 1자가 하나 더 들어가서 1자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6개지. 같은 번이 6개면은 준 solid가 된다고 합니다. 준 solid note. 그리고 완전 solid는 이제 7자리가 다 같은 번이면 되고 그렇습니다. 근데 요건 2자가 1자로만 됐으면 요것도 준 solid note가 되는 거 뻔한 건데, 요 1, 2 요거 자리가 많이 차이 나는 것도 아니고 하나 차이 나가지고 1짜리 6개면 준 solid라고 해서 그래도 돈을 좀 받을 뻔 했는데 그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레이더라고 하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앞에서 498, 뒤에도 498인데 이건 repeater라고 합니다. Repeater. 앞에서나 뒤에서나 같은 498인데 이건 첫 자가 이제 4로 끝나면 끝나는데도 4L에 이게 498로 두어야 되는데, 그러나 요건 498, 498. 요건 어떻게 해석을 하냐면 앞에 넉자나 앞뒤에 넉자가 같은 숫자다 이거지. 같은 숫자. 앞에서 넉자 4988이나 뒤에서도 4988, 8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건 레이더 repeater라고 이제 하는 그런 거 돈이 되겠습니다. Million note라고 이제 million note라고 하면 이제 7자리인데 일자, 4자 하나에 이제 나머지 6자리가 다 이제 공으로 되어 있는 걸 갖다 million note라고 합니다. 그런 돈이 참 쉽지 않지요. 요게 1이면은 앞자리가 1이면은 나머지 6자는 0. 첫 자리가 뭐 9면은 나머지 6자리는 0. 그런 걸 갖다 million note라고 합니다. Ascending note라고 하는 것은 이 숫자가 1, 2, 3, 4, 5, 6, 5, 6, 7 낮은 수에서 높은 수로 올라가는 걸 ascending이라 ascending note라고 합니다. Ascending note라고 하는 건 작은 수에서 높은 수로 올라가는 숫자 1, 2, 3, 4, 5, 6, 7 이렇게 올라가는 숫자는 ascending이라고 합니다. Descending이라고 하는 건 반면에 높은 자에서 내려가는 겁니다. 7, 6, 7, 6, 5, 4, 3, 2, 1 이렇게 내려가는 걸 ascending note라고 합니다. 그런 걸 하나 찾았다면 아주 무건 대박이 나는 거죠. 그 끝으로 이제 binary note라고 그러는데 7자리가 다 0과 2로 되어 있는 겁니다. 0과 2. 02, 02, 02 끝에 자 2로 돼도 되고, 뭐 1이 3마리에 0이 늘에도 이제 그 binary가 되고 그렇습니다. binary라는 기호의 그 뜻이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은행에 가서 한 돈 100만 원 바꿔주나 하고 갔더니 이거 1인당 20만 원 요거 두 묶음뿐이 안 바꿔줘. 그래서 그냥 올 수는 없고 한 넉 장을 우리 두 내고 이제 네 묶음을 바꿔왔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죠. 여기서 뭐 좋은 번호가 이게 나오겠습니까? 아무래도 이제 1000장 이상 된다고 하면은 그래도 한 장이나 뭐 두 장, 두 장도 뭐 한 장 정도나 이렇게 찾아보겠는데, 요것이 이제 400장이 되겠습니다. 400장. 그래서 여기 이제 힘들 것 같고, 그래서 이왕 찾아왔으니 이렇게 한번 골라보는데, 이게 뭐, 네 묶음이 다 첫 장 42로 이제 시작이 됩니다. 42. 42. 그래서 리더라고 하면 뒷자리가 421이 나와야 되는데 그렇게 나오기 힘들 것 같고, 끝에 자는 혹시 4가 나오는데 중간자들이 뭐 단수가 아주 숫자가, 그래서 제가 하는 말씀이 421, 421 같은 걸 찾으려면 이게 최소한 1000장 정도는 있어야 됩니다. 이 1000원짜리. 그런데 이거 400장 갖고 되질 못 않고, 그래서 여러분 앞에 이렇게 말씀을 한번 드려봅니다.
제가 이제 앞으로도 그런 좋은 기호를 찾으면은 우리 구독자 여러분에게 소상히 알려드릴 것을 이제 약속드리겠습니다. 아까 참 한 거냐? 요런 거는 이제 이거, 아니, 아니구나. 4, 429, 4, 5니까 참 아니. 요거를 말씀드려 볼게요. 요것이 이제 498, 498 레이더 repeater라고 하는 그러한 그 이름이 이제 붙는 건데, 498이 되고 498이 되는데, 앞순번 네 자리가 뒤에도 역시 498이 된다. 이제 그래서 앞뒤 앞순번 네 숫자리가 앞뒤가 이제 같은 숫자로 반복된다는 글자가 됩니다. 그런 반복된다는 이제 얘기가 있어서 얘기입니다. 498, 요 뒤에도 이제 498, 요 8자 하나 있으니까 앞뒤는 이제 같은 반복되는 그런 숫자라고 그래서 요건 레이더 repeater라고 이제 하는 그런 돈이 되겠습니다. 그럼 요것이 막 1,000원인데 2, 3,000원은 가리라는 생각이 요 신권입니다, 신권. 그런데 이 저 금액을 기호 종고를 한번 나와 있는 걸 불러드리면은 레이더 binary라고 그래가지고 앞뒤로 좋은 번호, 쉽게 말해서 여기 498이라는 곳이 다 0, 0, 0 석자, 8은 그냥 있고 뒤에도 또 0 석자로 이게 나와 있는 것은 5만원권을 이제 지금 말씀드린 5만원권을 <clears throat> 서울, 미국 가서 그 grading PMG 68 등급 받은 곳이 한 60만원 갑니다. 60만원. 그러니까 5만원짜리 11배가 낙나? 11배가 낙나?
그래서 그 요게 기호 숫자에 따라서 이게 돈이 아주 가격 차이가 많이 납니다. 이것이. 아까도 말씀드렸죠. 바이너리라고 하면은 같은 숫자가 앞에 이제 1이 하면 1 석자, 뒤에 1 석자, 또 1이 1이 석자, 뒤에도 1이 석자, 그거하고 금방 말씀드린 거 요게. 그건 02 석자에 뒤에도 02 석자 붙은 이 레이더 바이너리라는 돈은 68등급에 글쎄 60만원 정도 낙습니다. 60만원 정도 낙는데, 예를 들어 여기 뭐 777 뒤에도 777 복판이 이제 0이라고 봅시다. 그러면 그때 레이더 바이너리라고 합니다. 레이더 바이너리라고 하는 돈인데 그 차이가 한 10만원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이것이 아주 기호에 따라서 돈이 뭐 상당히 올라가고 내려가고 합니다. 그래서 그 앞에 공 석자 세 자리, 뒤에 공 세 자리, 복판에 뭐 6이라고 본다면은 레이더 바이너리라고 하는데 그 68등급 맞은 5만원짜리는 60만원이 낙습니다. 그거보다 좀 낮은 거 같은 이제 68등급인데 예를 들어 앞자리에 석자가 다 7, 복판이 이제 8이라고 뒤에도 이제 7짜리 3개면은 그것 역시 이제 레이더 바이너리 노트라는데 그것은 같은 등급이지만 한 5만원 차이 나네. 50, 한 5만원 낙네. 그래서 제가 이제 적어드려 보면은 이 돈이라는 것은 이런 기호를 말씀드립니다. 지금 이거 레이더라는 건 앞이나 뒤나 같은 숫자를 말하는 겁니다. 레이더. 여기서 000 복판에 6, 000 이렇게 붙은 거는 바이너리라 합니다. 바이너리. 끝에 이제 노트라래요. 노트라고. 이러한 5만원권인 5만원짜리입니다. 5만원. 이것이 이제 PMG인가? 아, PM. Grading이 저 미국 가서 PMG 68등급. 요렇게 이제 마저온 5만원짜리가 기호 넘버가 레이더 binary라는 노트가 요것이 이제 grading PMG 68등급에 60만원이 났습니다. 60만원. 그 뒤로는 0이라고 봅시다. 요것도 이제 레이더 binary 이제 노트가 되겠습니다. 5만원짜리라고 보면은 앞에 거는 0이고 그냥 0이 앞서니까 7보다 낫다 그래가지고는 한 60만원 정도 여기 말씀드렸고, 요러한 그 레이더 binary 기호를 갖고 있는 돈은 한 5만원 차이가 난다 이런 말씀드립니다. 5만 한 50, 한 5만원 그렇게 되는 걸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ascending note라고 뭐 여기 작은 숫자에서 올라가는 수 1, 2, 3, 4, 5, 6, 7 이러한 것만 이러한 돈을 갖고 있다면 이건 뭐 돈이 엄청나겠죠. 이런 건. 이 ascending note라 이름이. Descending은 이제 높은 자에서 7, 6, 5, 4, 3, 2, 1 이렇게 내려가는 건 이것 이제 descending이라 이런 것도 이제 가격이 좀 많이 낮겠죠. 우리네가 이제 흔히 찾는 건 레이더라고 2, 4, 4 하면은 이거 뭐 7하고 하고 또 여기 이제 이게 4자 2로 시작하면 2로 이제 끝나는 거예요. 2, 4, 4 이렇게 들여 읽으면 2, 4, 4. 이런 걸 이제 레이더 노트라 그러는데 이게 숫자가 그냥 같은 숫자를 이렇게 되면 또 가격이 또 이게 차이가 많이 나는 거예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기 0, 0, 0에다가 4랑 4라고 치고 또 0, 0, 0 하면 레이더 binary note라고 합니다. 이런 것 같다. 이렇게 되면 그래서 그 GMG 저기 미국과 grading을 뭐 68 정도만 맞았다면 이런 돈은 1,000원짜리라도 돈이 많이 남는 겁니다. 이게 들여다보니 까다로워요. 이게 무슨 그래서 제대로 다 읽지도 못해갖고 대충 말씀을 이게 드려봤습니다. 그래서 금방도 말씀드렸지만 요거를 말씀드려볼게요. 요게서 이제 여기 요 레이더 이제 repeater라고 하는 건데, 요거는 이제 4로 시작을 했는데 뒤에는 8이 됩니다. 그러나 498, 498 같습니다. 8자는 자관 3개가 들어갔습니다. 그렇게 되면 여기 <clears throat> 요게 4자가 되고 9자 되고 요 8자가 돼야 되는데, 8자 여기 들어오고 4가 나가야 되는데, 요것은 앞에 늑자나 앞뒤에 순번이 반복돼서 순번이 반복이 되는 건 뒤집으나 <clears throat> 바로 세우나 같은 숫자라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앞 네 자리가 앞뒤 네 자리 반복 연속되는 그런 숫자라 그래서 레이더 repeater라고 합니다. 이건. 그래도 요건 이제 이름 있는 그러한 그 기호가 되겠습니다. 기호가. 앞에 뭐 BJ, 뭐 L 이런 건 소용이 없어요. 이제 복판 7짜리 그것만 그 기호에 맞게끔은 잘 돼 있는 요것도 이제 말씀드리면 너무 아까워요. 요게 2자가 1로 했더라면은 준 solid라 그래. 준 solid. 같은 7자가 한 자리 숫자로 7개가 되면 그건 solid note라 그러는데, 거기서 이제 6자만 같은 자로 됐다면은 준 solid라 그러는데, 요 2자 하나가 요게 걸려서 이게 안 됩니다. 1자가 5개인데 요 6개만 되면은 준 solid라고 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시간이 너무 많이 갔네요. 제대로 뭐 말씀을 드리냐고 했는데 뭐 제가 그 솜씨가 없어서 잘 말씀 못 드렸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